약간
자, 그래서 가중치를 배웠습니다. 가중치. 가중치가 제일 핵심이에요. 리니어 레이아웃을 쓰는 이유는 가중치 때문에 쓰는 거예요. 가중치 때문에. 가중치 때문에 쓰는 거고, <clears throat> 이걸로 그 모든 크기를 이제 아우르는 그런 레이아웃을 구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적당한 비율로 딱딱 보이게끔 하는 그런 것들. 그래서 다 같이 주면 다 같이 가중치가 먹는 거고, 저는 Git에 한 번 더 올려놨어요. 지금 가중치 한 거를요. 지금 요거랑 똑같이 만들어 놔서 Git에 한 번 더 commit을 했거든요. 일단은 요거랑 똑같이 만들어 놨어요. 그냥 <clears throat> 보기 편하게. 예.
맞네. 이렇게
자, 그러면은 리니어는 끝났습니다. 리니어 레이아웃 끝났고요. 그럼 우리가 대충 하고 끝냈는데 요것만 바꾸면 horizontal mode입니다. 요것만 바꾸면 요걸 제거한다든지 요 줄을 아예 제거를 한다든지 요것만 horizontal로 바꾸고 width height만 바꿔주면은 반대로 가는 거예요. 반대로. 그러니까
점 main activity는
아, 요거요? 아, 요거는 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의 요 기능, 요 프리뷰 기능 때문에 있는 건데요. 이거는 사실 없어도 코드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근데 얘가 이렇게 해놓음으로써 아마 다른 기능 중에 이 코드랑 요 화면을 이렇게 연결 지어주고 뭐 그런 뭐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때문에 있는 것 같아요. 요건 없어도 관계 없는 거고요. 또 궁금하신 게 요런 거 메뉴에 XML NS namespace인데, namespace 이거는 안드로이드 XML을 사용할 때는 요거랑 요거 밑에 요 두 개를 선언을 해주지 않으면 에러가 나요. 요거는 이제 반드시 맨 상단에 있는 애는 요거 두 줄을 선언을 해줘야 돼요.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만약에 이게 없으면 다른 데 돼 있는 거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제가 요거는 한 줄 없어도 되나? 요거가 없으니까 얘가 에러 나네. 요거는 사실 없어도 돼요. Tools. 요거 한 줄만 있으면 되거든요, 사실은. 이게 뭐냐면은 지금 우리가 안드로이드 콜론 해가지고 뭐 하잖아요. 이게 이거예요, 이거. 요게 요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없으면 안드로이드 땡땡을 못 써요. 그래서 그쵸, 다 빨간불 나죠. 요게 그겁니다, 요게. 그리고 요것도 이제 Tools 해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는 이제 요런 기능을 쓰기 위해서 얘가 그걸 쓰고 있는데, 얘가 없으면 아마 제가 또 에러가 나고.
XML
S가 뭔가요?
XML namespace를 정의하는 거예요.
변수 잡아주는 거랑 비슷한.
그래서 예, 안드로이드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정의를 해주고 뭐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이거 반드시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자동으로 생겨요. 일단은 tool에서 만들면. 자, 그 다음에 relative 레이아웃 해볼게요. relative는요, <clears throat> 일단은 부모하고 상대적인 위치에다 view를 놓기 위해서는 이런 속성들을 씁니다. 속성들이 되게 많은데 되게 간단해요. 레이아웃 underbar 하고 거기에 어쩌고 저쩌고 parent 뭐 이렇게 들어있는 것들이 이제 부모와 상대적인 위치를 결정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align parent top 이런 거는 부모의 상단에 정렬을 시키겠다. True나 false 값으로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true false 다 true false로 설정을 할 수 있고 center horizontal 이런 거는 수평에서 가운데에다가 위치를 하겠다. 뭐 vertical은 뭐 위아래 이렇게 수직적으로 가운데에 놓겠다. 뭐 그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애들이 이제 조합이 돼서 위치를 결정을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 전체 레이아웃을 relative로 다시 한번 바꿔보세요. 하기 전에 commit 한번 해두시는 게 좋겠죠. 저는 commit을 해놨어요. 쉬는 시간에. 저는 linear 레이아웃 가중치 연습 이렇게 commit을 해놨거든요.
뭐라고 하셨어요?
저요? linear 레이아웃 가중치 연습 weight 이렇게 해놨어요. 자, linear를 relative로 바꾸겠습니다. RE까지 치시면 나와요. Relative 레이아웃. 위아래 다 바뀌고요. 일단은 없나요? 자, relative로 바꾸시면은 아마 다 겹쳐지겠죠. 다시 여기서 에러는 안 나요. 그러니까 다른 레이아웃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써도 에러는 안 나요. XML은. 근데 동작을 안 하는 거죠. 오리엔테이션, vertical 이런 거 동작 안 해요. 지워버리고요. 컨트롤 D에서 지워버리고. 그리고 또 동작 안 하는 게 weight. Weight 다 동작 안 합니다. Weight 다 지워버리고 height 다시 wrap content로 다시 바꿔놓을게요. 자, 요거를요. 전부 다 width도 wrap content로 바꾸세요. Width도 wrap content로.
Width.
Width를 wrap content.
네, wrap content로 바꾸시고 지금 얘처럼 보이게 하려고 저도 아, 그래요?
어? 난 돼 있네.
그럼 저를 잘 못 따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아니다, 아니다. 아, 돼 있는 게 맞네. 아, 제가 그냥 죄송해요.
저 상처받을 뻔했어요.
제가 매치로 바꿔놓고 저기를 했거든요. 좀 글자 조금만 줄이.
아, height를 바꾸라고요?
네, 전부 다 width, height 전부 다 wrap content로 바꾸고요. 저 글자 좀 줄일게요. 글자가 너무 커서
그럼 저 1도 지워야겠네.
24로 다 줄이고 너무 작나? 일단 줄이고 자, 이제 상대적인 위치를 결정을 해볼 건데요. 맨 위에 text view에다가 <clears throat> 자, 레이아웃 underbar align parent top, align parent right 이런 거를 true로 한번 해볼게요. 자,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데나 엔터 한번 치시고 자, 레이아웃 L 치면 쫙 나오는데 여기 밑에 있어요. Align parent top 엔터 true. 그리고 아니면 align parent APR 뭐 이렇게 치면 돼요. Align parent right true.
나 왜 없지?
Align parent top, align parent right.
Android 치고 쳐야 되죠.
제가 지금 팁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다 치고 치셔도 되고요. 그쵸? 다시 APT 치면은 align parent top, 그쵸? True. APR 하면 align parent right, true.
어?
이렇게 안 나와요?
네.
자동 완성 안 돼요? 될 텐데 이제 다른 부분 나머지 부분 하고 하면 안 되죠?
잠깐 오시기 전에 뭘 잘못한 거예요?
APR 하면 되나? 그거 안 바꿨죠? Relative 위에 이렇게 좀 챙겨주세요.
따라가기 바빠서.
아, 그래요?
냉정해요.
그래서 못 따라오고 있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제가 너무 빠르다 뭐 그런 거를 말씀을 좀 해주시고요. 자, 요 부모가 부모 view group이 relative가 아니면은 relative가 제공하는 속성이 안 나와요.
풀도 안 나오네?
그러니까 자식의 속성이 부모 view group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그쵸? 아까 전에 뭐 weight라든지 이런 게 자식 속성인데 그게 부모가 linear일 때는 그 속성이 나오고 그 속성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relative로 바뀌었으면 relative가 제공하는 기능을 이제 이 자식들이 나오는데 여기 이제 안 맞으면 안 나오는 거죠. 이런 게 relative 전용이거든요. 그래서 linear 레이아웃으로 해놓으면 이런 속성이 아예 나오질 않아요. 근데 그 속성을 써도 에러는 안 나요.
근데 자동 완성으로 나오지가 않는다는 거죠. 여기도 뭐 left bottom 2로 한번 줘보세요. 요 밑에 한번 붙여보세요. left하고 bottom 두 번째 텍스트에 요거 복사 붙여넣기 해서 left bottom으로 바꾸면 되겠죠? left bottom. 코드 정리를 한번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됐어요. 일단은 부모에 상대적으로 레이아웃을 결정을 해봤어요. 얘는 오른쪽에 붙이겠다. 부모 오른쪽에 붙이겠다. top에 붙이겠다. 그래서 여기에 붙는 거예요. Hello가. 얘도 왼쪽에 뭐야? left F 어디 갔어?
왜 두 개밖에 안 나오지?
세 개 나와야지 정상이에요, 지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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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해가지고 세 개 나와야 정상이에요, 지금.
저 네 개 다 붙여야 안 나오네요.
지금 텍스트 지금 세 개 갖고 하고 있고요. 너무 많아서 하나는 지우세요. 맨 아래. 너무 많으니까 세 개 갖고 하고 있고. 지금 그거 지우세요. 아이디. 이거 지금 그 디자인 모드에서 뭐 했던 흔적인데 이것도 지우시고.
왜 자꾸 세 개 저거?
그리고 top right 다 똑같은 데다 놨기 때문에 다 겹친 건데 지금 하나는 left bottom으로 바꾸시고 그리고 top right
음.
그리고 하나는 없어요. 속성 그대로. 자, wrap content로 바꾸시면 돼요. 속성 없어요. 저는 맨 위에 거, 아, 맨 아래 거 top하고 right. 이거 쉽죠? 이거. 그래서 부모한테 붙이는 겁니다. 부모에 정렬하는 거고. 자, 그 다음에 relative layout에서 view끼리 서로 상대적인 그러니까 내가 뭐 얘가 얘 옆에 있겠다, 뭐 이런 식으로 선택하는 거죠. Parent는 사실은 그냥 이런 method들이, 아, method가 아니죠. Parent를 지칭하는 이런 속성들이 있어서 이런 거 쓰시면 되는데, 다른 view의 상대적인 위치를 하겠다 하면은 view의 ID를 줍니다. 우리가 ID를 미리 다 줘서 이름을 다 지어놓고 그 아이디를 보고선 그 옆으로 갈 거냐 말 거냐 이런 걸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view들의 아이디를 주는 방법은 아이디 속성을 주는데 이런 형태로 줍니다. 그래서 골뱅이 플러스 아이디 하고선 옆에다가 실제 얘의 이름을 지정을 해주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그 어떤 아이디를 보고 내가 그 뭐 오른쪽에 있겠다. 그게 이제 to right of인데 요 아이디 주고선 그 오른쪽에 있겠다. 그러면은 요런 아이디 지정되어 있는 view에 오른쪽으로 얘가 붙을 거고요. Left of를 쓰면 왼쪽으로 붙을 거고 above 위로 붙을 거고 below 밑으로 붙어요. 그래서 틀린 게 이제 선언하는 아이디를 정의하는 부분에서는 요 플러스가 있고요. 아이디가 정의되어 있는 거를 갖다 쓰는 그 참조하는 부분은 플러스가 없다. 요게 이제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또 commit을 할게요. 이거는 relative 레이아웃 뭐라고 할까? Align parent once. Commit을 하고 이걸 한번 따라 해보시죠. 자, 지금 Hello Android 수원 스마트, 이게 이제 순서대로예요. 위에 Hello Android 수원 스마트인데 요런 식으로 삼각편대 요런 식으로 하는 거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한번 해보시죠. Hello에 일단 각각 아이디를 추가합니다. 아이디를요, 아이디 속성을 각각 추가를 하세요. 아이디를 먼저 추가를 3개를 하시고,
어? 또 한 개 갑자기 돼요. 아이디를 추가하라.
네, 아이디를 일단 각각 추가를 하시고요.
각각이요?
네, 전부 다 자기 이제 아이디가 필요해요. 우리가
아이디에 소문자만 써야 돼.
소문자로 쓰세요. 소문자로. 대문자 써도 돼요. 써도 되는데 보통 소문자로 쓰고요. 그리고 얘는 camel case를 안 쓰고, 아, 써도 돼요. 써도 되고요. 뭐 underbar로도 쓰고 Camel case 쓰셔도 돼요. 근데 보통 또 resource나 이런 레이아웃 쪽은 또 camel case 안 쓰더라고요.
아니, 다 추가했네.
다 추가하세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름 붙이는 규칙이나 이런 것도 나중에 한번 프로젝트 할 때는 정해놓고 할 건데요. 지금 이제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 그리고 얘가 어떤 타입의 view인지 이런 걸 알 수 있게 이름 정의를 하시는 게 좋아요. 여기 underbar 들어있는 겁니다. 가운데 underbar. 아이디 정의를 하시고 일단은 hello는 오른쪽 밑에 붙이고 안드로이드는 왼쪽 아래에 붙였고 수원 스마트는 center horizontal이라는 거 true 줘가지고 가운데로 정렬을 일단은 해보는 거죠. 해보죠, 저도. 자, 아이디 붙일 때 아이디 그냥 아이디 치시면 돼요. ID, ID, ID enter. 그럼 여기 나와요. 플러스 아이디가. 플러스 아이디 누르고 아이디 주는 거죠. 뭐 hello underbar text view 복사 붙여넣기 붙여넣기 아이고.
붙여넣기.
안드로이드
아니, 이거 또 해야 되나?
똑같이 할게요. 똑같이. 이렇게 세 개 다 줬고 hello를 hello 오른쪽 뭐 어떻게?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면 right는 됐고 top을 bottom으로 바꾸면 되고 안드로이드 그냥 있고 수원 스마트 예. 얘는 center horizontal, center horizontal true. 일단은 이렇게 삼각형 형태로 되셨죠?
나는 얘를 가졌으니까.
자, 요렇게 해놓은 상태에서요. 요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자, 하나를 더 추가할 건데 text view를 text view를 하나 더 추가하는데 수원 스마트의 왼쪽에 붙이는 거죠. 그래서 왼쪽 연습이라는 text view를 하나 추가를 할 거고 얘도 아이디를 마찬가지로 줘요. 이제부터 웬만하면 아이디를 주는 쪽으로 하실 거고 여기에 이제 속성으로 얘 위치를 결정하는 거죠. To left of라는 거를 써서 지금 얘 수원 스마트에 설정되어 있는 그 아이디를 써주면 그 왼쪽에 붙는 거예요. 요거를 한번 해보시고요.
그 아이디에 text view 말고
응? 나 솔직히 안 돼.
네.
그냥 딴 것도 줄 수 있는
네, 뭐 상관없어요.
저 센터 왜 안 돼요?
아이디만 하면 어떻게?
바뀌었는데?
응?
예.
잠깐만요.
아니요.
그냥 아이디만 이렇게 줘도 오류가 여기 뒤에 없이 뭐 없이
이거 이거만 보면
네, 오류 안 나요.
플레이까지만 해도 오류가 안 나길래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일단 얘가 꼭 있어야 되는 거 없는 게 width height. 네.
네,
거기까지 하면 이제 에러 안 나고. 그 다음에 지금 얘 위치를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뭐 지금 이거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얘를 참조해서 이제 해야 되거든요.
네, 아직은 오류가 안 나요.
이 아이디를.
아니, 센터?
여기다 이제 이거 중심으로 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To left of
네. 뭐가 안 된다고요?
이거 to left of로 바꾼다니까요?
아니요. Text view 하나 더 추가를 하시는 거죠.
아, 원래 있던 거예요?
하셨죠? 좀 얘기 좀 해줘요. <laughs> 네, 여기다가 text view 하나 추가했어요. 추가? 하나 더 추가해.
원래 4개.
네, 지금 3개잖아요. 아, 원래 4개예요? 아, 아까 하나 지웠지. 아, 이거 왜 자꾸 이거 빨간불일까요? 틀리게 해줘야 돼요. 아이디 다. 아이디가 다 똑같잖아요, 지금.
아, 이름을 바꿔야 돼요?
수정해야 돼요, 수정. 정말로 의미가 있으면 좋은데, 일단은, 네. 그리고 저 삼각편대 저거 아직 안 됐어요? 저거 먼저 해야 되는데.
센터가
쌍 센터요?
선스마트
얘 밑으로 내리고요. Hello.
라이트
Hello를 bottom, top을 bottom으로 바꾸고.
바텀 라이트
그리고 수원 스마트 앱을
그리고
센터
센터, 아, 이거, 네.
근데 센터 없어가지고 물어봤는데
엔터 쳐보세요. 센터.
센터요?
CN
아니. Hello. 센터. 하나하나 새로 만든 거죠. 새로 만든 건데, 요게 이제 붙여서 하는 거죠.
정한 to
To left 하고. 네, 그거를 아이디를, 아니, 아이디 줘야 돼. 저기, 그냥, 골뱅이 아이디. 플러스 빼. 플러스 빼야 돼.
근데 원장님, 플러스 안 빼도 되는 것 같은데?
네? 안 빼도 되는데 warning 뜰 겁니다.
왜 그런 거예요?
Warning.
아,
플러스 안 빼도 에러는 안 나요. 얘네가 XML은 좋다고 해야 되나? 나쁘다. 저는 되게 나쁘다고 보는데 에러를 판단하는 게 되게 물러요.
저걸로 치면 안 돼요. 아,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요.
세워야 돼요.
웬만하면. 정말 이건 아니다 싶을 때 에러를 내고 실행 다 되거든요.
아이디 다 적어서 의미 여기 선스마트
실행 다 돼서. 그래서 이게 문제가 뭐냐면 XML 쪽에서 나는 에러 찾기가 힘들어요. Android 에러가 물르니까.
ABCD
음.
근데 왜 세로로 나와요?
왜 i를 줘야 돼, 근데?
얘가요, 얘가 얘 옆으로 오게 하려는 거거든요. 그쵸?
아, 그 i가 주소예요?
예.
약간?
얘 주소라고 보시면 되죠. 얘 이름, 고유한 이름이에요.
그 주소를 주고서 그 주소로 이동을 한다.
예, 예, 얘 옆으로 가겠다. 얘 왼쪽으로 가겠다.
위치가 아니라.
예. 그래서 relative에서 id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text view를 텍스트 뭐야? clock 뭐야? Text view 추가하고 wrap content, wrap content, 텍스트는 왼쪽. 그리고 to left of 여기서 여기 밑에 보시면은 내가 한번 정의했던 애들의 아이디가 나와요. 요 밑에 제가 Android text view hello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스마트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하나씩 안 치셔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왜 이렇게 작아? Text size
근데 세로로 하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해요?
세로로.
세로로 글자를 밑으로, 왼쪽이 밑으로 나오게,
네, 왼쪽이 밑으로 나와. 네, 아, 밑으로 나와요.
얘가 얘 밑으로.
아니, 아니. 왼쪽으로 나오는데,
이게 잘못 준 거 아니야?
네.
호로전이 아니라 약간 다른 거 아니야? 너 왜 소수 나오냐, 글자가?
응? 어떻게요? 어떻게? 어떻게?
얘 글자가 왼쪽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왼쪽이 세로로 나와요.
왼쪽
네.
네.
그렇게 나온다고요?
네. 신기능.
어떻게 어떻게? 공간이 작아서 그래요. 지금 제가 지금 얘가 너무 커서 그래요.
아, 나오는
얘가 만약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커요. 왼쪽도 되게 커. 그러면 왼쪽이 얘를 밀어낼 수는 없어요. 먼저 있던 애를.
약간 겹침.
그래서 공간이 안 되니까 밑으로 내려간 거예요.
아, 그러네.
그래서 글자를 제가 좀 줄여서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 그럼 그 밑에 있는 이제 왼쪽이랑 그 text view가 저거 수원 스마트앱보다 위에
네.
저는 근데 왜 겹쳐요?
있으면 어떻게 돼요?
위에 있으면?
네. 먼저 선언 이렇게 되면
그럼 얘가 우선이죠. 위에 있는 애가.
아, 근데 그 저게 적용이 아, 그 뭐지?
아니요, 겹쳐요.
근데 얘가 코드를 이 위로 써버리면 얘를 참조할 수가 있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아이디 써오면 네. 네.
그건 안 될 건데. 이렇게 하면 아, 되네.
네.
상관없네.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50, 50으로 만약에 키우면
여기서 크기 커지면요?
그래도 안 되네. 이게 이제 로직상,
네. 이게 빌려다 쓰니까
로직상 얘가 먼저 있어야 되고 그 옆에 얘가 붙는 거기 때문에 이 쓴 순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
그래야지 얘가 정리하면 자동으로 정리하죠.
정리? 정리는 요 안에 요것만 정리가 되고, 그래서 relative는 이게 복잡해지면요, 레이아웃이 분석이 너무 어려워요.
그것만.
단점이. 이게 왜냐하면 쓴 순서대로 뭐가 이렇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분석이 조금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내가 자유롭게 좀 할 때 쓸 수가 있는 레이아웃이고요. 일단 왼쪽을 했으니까 밥 먹고 와서 할까요?
왼쪽으로 쭉 타야 돼.
이런 거 한번 해보는 거. 밥 먹고 해볼까요? 지금 50분이니까. 예, 밥 먹고 해보시죠.
일로 와서.
이런 거.